자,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쓰라는 문제입니다. 자, 부등식 성질을 이용해서 1번은 양변에 마이너스 3을 지금 나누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음수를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두 번째 2번 보시면 양변에 플러스 3을 해준 다음에 8로 나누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음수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도 x가 y보다 큽니다. 자, 3번 마이너스 5분의 6x 플러스 1 그리고 마이너스 5분의 6y 플러스 1을 비교했을 때 양변에 마이너스 1을 해주시고 거기에다가 어떻게 마이너스 6분의 5를 다시 한 번 더 곱해주시면 되겠죠. 자, 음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반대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 4번도 양변에다가 우선 5를 곱한 다음에 그러면 3 빼기 2x와 그리고 3 마이너스 2y가 될 텐데 여기에서 우리는 빼기 3을 또 해주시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마이너스 2로 양변 나누어 주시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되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.